안녕하세요. 웨딩라스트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인기 많은 웨딩홀 5곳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각 웨딩홀의 대관료와 총 비용, 보증인원, 위치, 특징까지 간단하게 정리해봤으니 웨딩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1위 DL 웨딩홀. DL 웨딩홀은 범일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관료는 250만원, 뷔페 식대는 인당 45,000원입니다. 부산에서 밥맛있는 웨딩홀로 유명한데 뷔페부터 예식장, 폐백실이 모두 같은 층에 있어서 예식 당일 동선이 정말 편리한 게 큰 장점입니다. 특히 로비는 대리석 바닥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데 홀이 두 개라 동시에 예식이 있을 땐 약간 혼잡할 수도 있어요. 버진로드도 길고 화이트홀과 블랙홀 중 선택할 수 있으니 직접 둘러보시면서 스타일을 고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위 더S웨딩홀. 두 번째는 더S웨딩홀로 문현역 바로 앞이라 대중교통으로 오기가 정말 편하고 대관료는 150만원, 연출료 12만원, 식대는 뷔페식으로 1인당 39,000원입니다. 새로 리뉴얼한 인테리어 덕에 신부대기실이 특히 예쁜 편이고 원형 테이블이어서 하객분들이 식사하기에도 편합니다. 특히 뷔페가 더파티라서 음식 가성비가 좋다는 평이 많아요. 다만 주차 공간이 조금 부족할 수 있으니 자차 이용하실 분들은 미리 안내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3위 W스퀘어 웨딩홀. 세 번째는 W스퀘어 웨딩홀입니다. 부산시민공원 근처에 위치한 W스퀘어 웨딩홀은 대관료 340만원, 뷔페 1인당 42,000원입니다. 이곳도 더파티 뷔페를 이용하기 때문에 음식 맛이 좋다는 평이 있습니다. 로비가 넓고 버진로드가 길어서 웅장한 예식을 꿈꾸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다만 한 층에 3개 홀이 함께 있어서 식사나 이동 시에 다른 하객들과 동선이 겹치면 살짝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 엘리베이터가 6대나 설치되어 있으며 로비가 넓어 동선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4위 W웨딩시티. 네 번째는 W웨딩시티입니다. 1호선 범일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관료는 100만원, 식대는 뷔페식으로 1인당 38,000원입니다. 최근 홀 리뉴얼을 통해 홀이 훨씬 깔끔해졌고 한층 단독 홀이어서 하객이 몰려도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뷔페 역시 더파티를 선택할 수 있어서 가성비 면에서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많고 테이블이 원형으로 배치돼서 하객끼리 대화하기에도 편안합니다. 예식장 분위기가 좀 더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5위 K웨딩홀. 마지막은 K웨딩홀입니다. 부산 교대역 국제신문 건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관료 90만원, 식사는 뷔페식으로 인당 35,000원입니다. 웨딩홀 버진로드와 단상이 높아서 예식 분위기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연출되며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고 신부대기실도 예뻐서 사진 찍기 좋습니다. 홀 규모도 제법 큰 편이라 하객수가 많아도 넉넉하게 수용 가능한데요. 다만 타워 주차 방식이라 주차 이용이 익숙치 않은 분들은 시간을 조금 더 잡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산에 위치한 부산 웨딩홀 top5를 살펴보았습니다. 웨딩홀을 직접 답사해보게 되면 사람마다 느끼는 점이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해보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더 많은 웨딩 소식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